카르마투의 게임 진행 방법을 소개하겠다. 게임 실행을 통해 방을 만들고 게임 시작 전 방과 로비에서 상점 인벤토리 버튼을 통해 캐릭터 설정을 할 수 있다. 상점 인벤토리 창에서 각 병과의 무기와 아이템 설정을 진행한 후 캐릭터 설정이 끝나면 방으로 돌아와 맵과 모드를 선택하고 스타트 버튼을 눌러 게임을 시작할 수 있다. 카르마투에는 특색 있는 네 개의 병과가 있다. 돌격병은 돌격소총, 권총, 수류탄, 연막탄, 칼을 소지할 수 있으며 어떤 상황에서도 적용될 수 있는 전천후 병과이다. 저격병은 저격총, 권총, 수류탄 등을 소지할 수 있으며 먼 거리에서 적을 일격필살할 수 있는 병과이다. 분대 지원병은 submachine gun, 기관총, 메디컬 키트 등을 소지할 수 있으며 많은 장탄수와 연사력을 바탕으로 다수의 적들을 제압할 수 있는 병과이고 특히 메디컬 키트을 소지하여 아군의 생명력을 높일 수 있는 유일한 병과이다. 메디컬 키트을 던져 아군의 생명력을 높임과 더불어 본인의 킬수도 증가시켜라. 중화기병은 대전차 화기, 박격포 등을 소지할 수 있으며 막강한 화력을 바탕으로 다수의 적을 한 번에 제압할 수 있는 병과이다. 죽으면 리스폰 될 때까지 일 번부터 사 번까지 키보드 선택을 통해 네 가지 병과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으니 참고하기 바란다. 전장에서 일격필살의 방법과 생존법을 소개하겠다. 이동할 때는 대각선 뛰기를 애용하라. 평소 때보다 보다 빨리 달릴 수 있다. 대각선 뛰기와 함께 쉬프트 키를 눌러 ducking을 사용하면 순간적인 빠른 몸놀림으로 적의 총탄을 피할 수도 있다. 적의 기습을 받았을 경우 신속히 돌아보라. 조준점이 X로 바뀌면 일격필살할 수 있다. 이 기술을 평상시에도 활용할 수 있게 되면 무적이다. 대각선 달리기, ducking, golden cross 기술을 응용할 수 있다면 여러 명도 쉽게 제압할 수 있음을 명심하라. 카르마투에서는 키보드 F키를 통해 일 인칭뿐만 아니라 삼 인칭으로도 박진감 넘치는 전투를 즐길 수 있다.
게임의 규칙에 대해 설명하겠다. 팀 데스매치는 보다 많은 적을 먼저 제압하는 팀이 승리하는 모드이다. 제한 시간 내에 더 많은 점수를 얻는 팀이 승리하며 목표 점수를 달성하면 즉시 승리할 수도 있다. 보다 유리한 고지를 점령하여 적을 섬멸하라. 아군과의 협력관계를 돈독히 하여 대적하면 쉽게 게임을 이끌어갈 수 있다. 점령 모드는 적보다 먼저 여러 곳의 요지를 점령하는 팀이 승리하는 모드이다. 녹색의 깃발 표시를 따라 적보다 먼저 요지를 점령하라. 적을 견제하며 신속히 깃발 표시로 이동하라. 적을 제압해도 점수는 올라간다. 요지 부근에서 일정 시간 점거하면 아군의 깃발로 바뀌며 요지를 점령할 수 있다. 깃발 표시를 확인하고 다음 목표로 신속히 이동하여 적을 제압하고 요지를 점령해 나가라. 깃발 아이콘이 붉은색으로 깜빡인다면 적이 점령을 시도하고 있다는 위험 표시이다. 요지에 있는 적을 신속히 제거하여 적의 요지 점령을 방해하라. 적도 요지를 점령할 수 있음을 알고 한시도 긴장을 놓치지 마라. 마지막 요지를 점령하면 게임을 끝낼 수 있다. 제한 시간 내에 보다 많은 요지를 점령하는 것이 승리의 지름길임을 명심하라. 서바이벌 모드는 라운드 종료 일 분을 남겨두고 칼을 들면 적의 위치를 확인할 수 있다. 조용히 접근하여 적을 기습하라. 단 본인의 위치도 노출될 수 있음을 명심하라. 칼과 총의 교체 타이밍만 잘 맞춘다면 승리의 여신은 당신에게 미소를 지을 것이다. One Flag는 점령 모드와 비슷하나 점령지가 하나이다. 적의 화력을 피해 점령지를 점령하거나 점령지를 노리는 적을 제압하면 승리의 지름길이 보일 것이다. 지형지물의 이용은 기본이며 전우와의 협력과 전략을 갖춘다면 전장의 신이 될 수 있다. 카르마의 신화는 계속된다. 카르마 투.
Überschuss! Deutsche Truppen wurden nie geschlagen!